어떤 상황인지를 저희들은 아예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지난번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우회해서 비유해서 가급적이면 이 상황을 정면으로 반대로 반대로 그런 상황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비유를 했었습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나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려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상황을 깨달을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일단 주간 정세 보고 먼저 말씀드리면서요. 24일 날 화요일 날입니다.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당사 앞에서 가가지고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을 규탄하는 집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오후 2시입니다. 오후 2시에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당사 앞으로 모두 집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연아가 북한에 태어났습니까?
이들은 자유민주주의 정신을 기본개념을 훼손하고 있는 반국가 세력입니다. 바로 윤석열이가
제가 기록 좀 남겨놓을게요.
목적
민중홍 사무총장 연설하는 거.
제 앞에 나오는 것이
그리고 오늘 광화문 광장 기록 좀 남겨놓을게요.
반국가 세력 1번 척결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조작선거, 도둑선거 맞네요.
바로 이들 반국가 세력, 더불어민주당 반국가 세력을 척결을 해야 됩니다.
선거 도둑놈들 맞네요.
미군 철수. 미군이 어떤 나라입니까?
자, 다 말씀드렸습니다.
나가사키 원자폭탄, 히로시마 원자폭탄,
사람이 그렇게 빡빡하게 온 건 아니고.
보면서
미군이 떨어뜨리는 바람에 덕분에 우리가 일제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우리는 자발적인 해방이 아니고 도움과 은혜를 받은 해방이거든. 그 은혜를 우리가 잊어가 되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미군이 주둔한 나라는 경제 대국이 다 됐습니다. 영국, 이탈리아, 독일, 일본, 한국.
자, 대체로 이런 규모로.
그러나 필리핀은 철수하고 난 뒤에 아시아의 용에서 베네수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미군을 철수할 게 아니고 야, 이 자식아, 네가 철수를 해라. 대가리는 쉐리 두 받아봐라.
하나님, 지금의 대한민국 역대세계 전쟁은 싫어, 평화가 좋아. 이재명 싫어, 윤석열 좋아. 이재명은 교도소 가라. 벌써 벌써 방주와 났다. 전쟁은 싫어, 평화가 좋아. 이재명 싫어, 윤석열 좋아. 이재명은 교도소 가라. 가라, 법대로 가라. 저거 좌파지파 안철수 발별갱이 민노총 언론노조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국민의 배신자 노예국가 선관위 폭파시키고 부정선거 밝히고 자유민주 평화를 위해서 가자. 재명이 싫어, 윤석열 좋아. 재명이 교도소 가라 가라. 법대로 가라, 법대로 가라. 조국이 간다, 유고 가라. 한국이 간다, 유고 가라. 김원중 가라. 자유민주 평화. 여러분 윤석열 자유 지키자. 부정선거 선관위 폭파. 재명이 싫어, 윤석열 좋아.
추워서 그런지 사람 많지는 않네요. 유퉁인가 그런 사람이 유퉁, 코미디 유퉁이 같네요. 유퉁이. 가수 유퉁이 같네요. 장소는 좀 넓게 잡았는데, 사람은 널널하게 왔네요. 가수 유퉁이 같네요. 유퉁이 같네요. 결혼 여러 번 한 유퉁이 같네요.
공산당 싫어. 자유, 민주, 평화.
나는 자유민주 국가가 된다. 이제는 가라! 법대로 가라! 조국이가 기다리고 있다. 조국이가 방 닦고 방 청소하고 방 비워놓고 기다리고 있다. 재명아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법대로 가라, 교도소 가라. 법대로 가라, 교도소 가라. 법 지키라, 교도소 가라. 니는 법을 안 지키거든. 왜? 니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기 때문에 대한민국 법을 안 지키고 있으니 이 나라를 떠나라. 지구를 떠나라. 가라, 가라, 가라. 그러고 그 보수 유튜브 바른말 하시는 분들은 그 구독 좀 해주면 안 됩니까? 누가 잡아먹나? 구독료 법에 뭐 세금에 나오나, 박근세에 붙어 나오나, 환경세에 붙어 나오나, 어? 주차 딱지에 붙어 나오더라. 그러고 저 KBS 그 시청료 주는 거 다 갖고 있어서 다 쓰겠습니다. 다 쓰겠습니다. 언론 문 닫고, 그리고 누가 만든 대통령인데, 누구의 대통령인데 너들 마음대로 장사없는 감옥에다가 가다 놓고, 그 다음에 뭐라고?
아니, 유통씨 같네, 유통씨.
어? 검찰, 경찰, 군, 다 쓰겠더라. 그거 쓰겠더라. 어? 예를 들어서 그거 쓰겠지. 영화를 조작하고 스스로 범죄에서 인터넷 조작하고 했어. 우리 힘내고 다 바꿔버려.
자, 예, 옛날 그하고는 상황이 좀 사람이, 밀도가 좀 떨어졌네요. 아, 유통씨도 엄청 묶여 강한 사람인데, 이런 분위기 맞네요.
아이고, 이거 뭐 다 뒤집어졌네, 뒤집어졌어. 여러분들의 위로와 여러분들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아, 저 목소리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이야, 여러분 오늘 큰 선물 받으셨죠? 천재요, 천재, 천재. 이 가사 좀 봐봐. 이야, 여기 유튜버들이 다 뒤집어졌어, 뒤집어졌어.
유통이.
정말 우리는 유튜브를 키워야 됩니다. 모든 언론을 물러가라. 우리는 자유일보가 있다.
자유일보.
자유일보 구독하자.
자유일보.
우리는 우파 유튜버가 있다.
자, 여기가 사령, 여기가
유튜버를 구독하라.
연단입니다. 다른 때보다 사람 많이 나온 건 아니네요. 장소를 좀 넓게 하고, 밀도는 많이 낮고,
한국 역사 이래 모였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자꾸 하나님 팔고 그래.
왜냐, 전광훈 목사님이 대한민국의 선지자라는 것 여러분 이제 인정하지요?
어쨌든, 광화문 집회인데, 아마 힘은 좀 빠졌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재명 구속 집회인데, 이재명이가 뭐 탄핵했나? 윤석열 스스로 셀프 탄핵해냅니다. 해냈다, 이겼다, 뭐, <laughs> 뭔데. 모르겠어. 윤석열 힘내랍니다. 윤석열 힘내랍니다. 엄청나게 온 건 아니고, 우리가 집회를 다 해봤기 때문에, 한번 더 가볼까요? 네. 자, 밀도 한번 보겠습니다. 밀도. 밀도. 사람들 서로 밀도.
전 세계가 뒤집어졌습니다.
자, 밀도. 밀도. 밀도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모습 보면 아마 깜짝 놀랄
옛날에 우리가 박근혜 탄핵 무효할 때 집회인데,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 날조수사했던 윤석열 만세, 우파들은 재밌네요.
여기 교회 안 다니는 거 그 정도로
7년 전에는 뭐, 문재인, 윤석열, 한동훈 타도 하다가 7년 뒤 돼가 헷가닥 뒤집어져 가지고 윤석열 만세하는 그 논조 바뀌어버렸습니다.
나잖아 지금. 아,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어.
여러분, 그렇게 많이 모이지는 않았습니다.
야, 깃발 흔들리는 거 봐봐. 이거 이렇게 하고서 신앙 고백하니 한국 교회가 지금 땅을 치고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밀도가 빡빡할 때에 비해서 밀도가 좀 낮네요.
전광훈 목사님이 정말 하셨구나 다 인정하고 달려나올 것입니다. 신앙 고백을 제대로 큰 소리를 한번 해봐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아까 국보는 이번 반란의 주범을 이재명으로 보내요.
가운데서
민중홍 사무총장 연설 시작할 때 이번 반란의 주범을 이재명으로 딱 찍네요. 집회 성격이 딱 규정이 되는 건데, 글쎄, 그런 규정이 얼마나 국민이나 진실이나 신리나 애국이나 자유민주주의의 이념에 얼마나 맞아떨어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 말라.
야,
아니, 영원히 산다는데 왜 이렇게 안 좋아해요?
기독교가 이렇게 영원히 산다고 외치면 영원히 살아되나?
최고 좋은 거에 영원히 사는 것이.
뭐 영원히 살아, 인간이.
여러분들은 복 받았어요.
100살도 못 살아 다 죽지. 우리 어머니 빼고 다 100살 못 살고 다 죽지.
그래서 다른 노래도 중요하겠지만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에서 이 찬송만 불러야 된다.
여기는 좀 밀도가 있네요.
내년이신 오늘 이 찬송을 부르면 여러분들 불받아 오늘 불받아 불받아.
그 다음에 여기는 군인 ROTC 뭐 이러니까 밀도가 조금 있네요.
이 소리가 싹 날라와.
그 다음에는 일단 밀도가 없습니다.
소리가 일어나서 뛰면서
여기 밀도가 가장 높네. 군인들 조직 동원됐습니다. 고교연합인사. 나머지는 밀도가 또 높지 않습니다. 상황을 담아두고 싶었습니다.
아유, 정말 약 먹고 여름 양복 입었어.
말세 기독교가 성경의 길거리에서 기도하고 이러지 말라고 하던데 완전히 나라가 아수라장이 됐네. 아수라장이 됐어. 나라가 미쳐버렸어. 아, 민주화 세력이 우리 군부의 통제를 받지 않으니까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의 기운이 약화되니까 나라가 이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자가 얼마나 난리 부르스 깽판치고 완전히 막 때로 길거리에서 춤추기 이렇게 민주주의의 기본적인 태도가 안 된 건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의 심정을 이해할 것 같지요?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의 심정을 이해할 것 같지요? 군인들이 살아있으면 이게 정리가 다 되죠. 광화문에 맨날 주말 되면 이 난장판이 벌어지지 않지요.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을 악마시한 이승만, 박정희를 잘못 악용하는 거기에서 오는 적폐입니다.
민주화 반대 세력, 민주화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를 미리 얘기해놨던 예언자들을 짓밟아 버리니까 그 민주화라는 것들이 이렇게 적폐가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 여러분 다 봤지요? 이 민주주의를 주면 이렇게 돼버린다니까요. 자격 없는 군중들에게 민주주의를 주면은 대발의 달걀이고 돼지코의 진주야. 이래 돼버린 거야, 이래 돼버린 거야. 주말만 되면은 나와서 이렇게 미쳐와서 난장판이 되는 거, 좌파든 우파든. 이게 교회에서 배운, 이게 부흥할 때 배운, 이게 바로 군중선동 수법이 정치판에 와가지고 똑같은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 제가 이거를 이 Political Socialization and Religious Conscientization, 제가 이거를 학부 다닐 때 논문을 써가지고 그래서 하버드 대학에 간 거예요. 내가 이 현상이 정치적 현상과 종교적 부흥회가 똑같은 심리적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는 그 논문을 써서 내가 하버드, 예일, 시카고, 컬럼비아 다 입학 허가서를 받은 겁니다. 받을만 하지요? 어? 네? 내 20대 받을만 하지요? 얼마나 생각적인지 여러분 이제 느낌이 좀 와나요?
정확한 방송을 통하여
예? 얼마나 생각적 시각이 있는지 좀 감이 오나요? 이게 정치, 종교적 부흥회가 정치적인 난장 깽판 난동으로 그대로 옮겨진, 영어로 Political Socialization and Religious Conscientization하고 정치 사회와 정치 종교 의식화, 그걸 비교했는데 한국에는 이래 부흥 집회하고 종교적인 촛불 난동하고 이제 같이 맥을 같이 한다는 것, 군중들이 독서를 이성적으로 많이 하지 않냐고 감정적으로 흥분돼 가지고 쥐떼처럼 따라가는 건 똑같은 현상이지요.
우리 현실과 관철 조선일보는 지적했던 듯이 12월 19일 수명단 제헌적 대통령 계엄령
여러분들은 그런 방송을 듣고 있습니다. 아마
일면투 올렸습니다.
옛날부터 종교적 부흥의 적폐가 정치적 깽판의 적폐로 그대로 이 transfer 전이한다는 거, 아미 전화하는 거 똑같이 전이한다는 거.
국민의힘 권동수 당대표 권한대행이 세종을 먼저 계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 탄핵의 부당성을 주장하고 대통령에 대한 수사 즉각 중지, 대통령 명령을 수행한 국군에 대한 명예훼손 및 군 무력화 기도 중지를 강력히 항의했어야 했는데 그렇지 않고 대화를 꺼낸 것은 이들의 의도를 엿볼 수 있다 하겠습니다.
자, 민중홍 총장의 주간 동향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드디어 종북
저는 뭐 연설을
안 하지만, 자,
제왕적 대통령제 폐해를 주장하면서 개헌의 본심을 드러냈습니다.
여기 한 50명, 한 100명 정도 잡읍시다.
지난 세월 종북 좌익 세력들은 북한 살인독재 연방제로 가기 위하여 대통령제가 나쁘다는 것을 악의적으로 선동하면서 제왕적 대통령이라는 프레임을 국민에게 세뇌시켜 왔습니다. 저희 자유대한민국 세력은 윤석열을 포함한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등 대한민국을 장악한 종북 좌익 세력들이 북한 살인독재 고려 연방제 목적 5.18 광주 내각제를 할 것이며 이에 대한 대비와 대책을 수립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멸망의 길을 걸을 것이다.
그래도 윤석열 포함해서 비판하는 대한문에 지금
자유대한민국 세력은 하나로 뭉쳐 하나의 컨트롤 타워를 구축해야 하며 총단결하여 투쟁해야 한다라고 지속적으로 주장하여 왔습니다.
아무도 지금 중계를 안
종북좌익 반국가 세력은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를 옥토퍼시 체제로 만들고
봅시다. 한번 들어봅시다.
북한 살인독재 고려 연방제 목적에 5.18과 제주 4.3 폭동 등 대한민국 건국 및 체제 부정 사건을 헌법으로 수록하는 내각제 및 개헌을 헌법이 아닌, 그러니까 내각제 및 그리고 개헌을 헌법이 아닌 법률로 정하는 개헌을 추진하거나 대통령 중임제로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대한민국을 북한에 복속시키는 징검다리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겠습니다.
자, 뭐 역사의 순간이니까 기록해두겠어요. 방송하는 데 지금 한 군데도 없거든. 내라도 기록해놔겠네.
일곱 번째, 상기 내용과 윤석열의 검찰총장 및 대통령이 되는 과정, 대통령 취임 후의 언행 및 일관된 대한민국 정체성 파괴와 체제전복 부정선거의 무관심 등을 종합하여 판단하면 윤석열의 허술한 비상계엄령과 이재명의 무소불위의 무혈혁명 주장은 상관관계가 있으며 그 관계는 대한민국 국군 무력화와 북한 살인독재 고려연방제로 가기 위한 고도의 국민기만 심리전이라 하겠습니다.
총론적, 일반적, 구체적으로 누가 그렇게 했는지는 다 도망을 가는.
자유대한민국 세력의 대책. 현재 대한민국은 무정부 상태라고 보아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매우 유족합니다.
오늘 별로 많이 모이지 않았네요.
자유대한민국 세력은 윤석열의 비상계엄령을 내란으로 규정하고 대통령 명령에 의하여 출동한 대한민국 국군의 명예를 짓밟으면서 창피와 모욕을 주고 있는 종북 좌익 반국가 세력에 맞서 대한민국 국군 보호와 자유민주체제 수호, 부정선거 규명 및 방지, 개헌 저지를 위한 강력한 투쟁을 전개하여야 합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 세력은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의 정신을 받들어 우리의 아들, 딸들이 이 땅에서 영원히 자유롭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숭고한 희생을 통하여 종북 반국가 세력의 체제전복, 내란, 공산혁명을 저지하고 막아야 합니다.
대체적으로 이렇게 돼. 오늘 별로 많이 모이지 않았네요. 동화면세점에서 여기까지인데 사람이 듬성듬성 있습니다. 사람이 그렇게 추워서 그런지 많이
종북 좌익 반국가 세력의 체제전복 공산혁명을 막기 위해서는 사람을 따르기보다는 반드시 가치를 따라야 합니다.
아침에 설거지 안 하고 나와 고함치고 지랄하고 있네.
그리고 자유대한민국 제 세력이 단결하고 단합하여 하나의 지휘부를 출범시켜 그 지휘부 아래 모두 뭉치고 단결과 단합해서 강력한 투쟁 전개를 통하여 공산 내란 세력을 이 땅에서 몰아내는 길 이외에는 없다 하겠습니다.
공산
자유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현행 헌법이 존재하는 시간이 아닌 겁니다.
아침에 저 시끄럽다. 정강훈 시끄러운 거는 괜찮 시끄러운 거 아니야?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닙니다. 2024년 12월 20일 자유대한민국 애국세력 협의회 태극기연맹 국민연합본부 국가비상대책국민위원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방송을 좀 남겨두려고 합니다.
네, 제가 좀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냉정하게 보셔야 됩니다. 무작정 윤만세, 무작정 국민의힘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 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이 한만세를 했던 분들입니다. 근데 벌써 한동훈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비판을 하고 있고 한동훈을 죽이려고 만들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동훈 죽여야 됩니다. 그러나 과연 한동훈이가 어떻게 걸어왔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한동훈의 걸어온 길과 언행을 보시면요, 한동훈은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이 돼서도 안 됐고 검사가 돼서도 안 됐고 국민의힘 당대표가 돼서도 안 됐습니다.
전광훈 쪽 집회 어마어마하게 막 아비규환처럼 들리
저희들은 국민의힘 한동훈 당대표가 나올 때 한동훈이가 되면 안 된다! 라고 아주 어마어마하게 주장했습니다. 뭐가 시끄러워요? 완전 윤만세 한만세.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따르면 안 됩니다.
혼란입니다.
자유민주주의라는 가치를 위해서 우리는 총궐기해야 됩니다.
기록으로 좀 남겨두려고.
감사합니다.
네. 매우 날씨가 찹니다, 지금. 날씨가 매우 찬데, 그냥 앉아 계시느라고 수고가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다 같이 한번 구호를 한번 외치고 또 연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앉아 계시면 너무 자리에 앉아 계시면 너무 추우시니까요. 한번 일어나셔가지고 손도 한번 저기 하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다 같이. 네. 전부 한번 일어나시죠. 너무 날씨가 추운데 앉아 계시느라고 고생을 많이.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